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디와 디에이, 디씨가 같고, 비디, 디에이, 디씨 같고 각 B가 이십칠 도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라. 자, 일단 이렇게 숫자로 주어진 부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비디와 디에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. 이십칠이면 이쪽도 이십칠 도가 되고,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에서요. 요 내각의 합이 나머지 하나의 외각과 같습니다. 두 개 더하면은 오십사 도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, 여기서 지금 디에이와 디씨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X면 이쪽도 X가 돼요. 그리고 다 더한 게 백팔십 도가 되면 됩니다. 그러면 이엑스는 자, 백팔십 도에서 오십사 도를 빼면 되겠죠. 빼면은 백이십육 이렇게 되고요. 어, X는 이로 나눠보면은 육십삼. 답은 육십삼 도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